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일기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침에 일기를 쓸 시간이 없다. 쓰려고 해도 쓸 말이 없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아침에 제가 어떻게 시간 내서 일기를 쓰는지, 그리고 왜 쓰는지, 또 어떤 내용을 쓰는지 등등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아침에 일기를 쓰는 것에 대해서 부르는 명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모닝페이지라는 건데요. 이 모닝페이지는 아티스트웨이라는 책에서 나온 일종의 워크샵 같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이 아티스트웨이를 꼭 책으로 사서 봐도 좋지만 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제가 영상에서 <laughs> 알려드릴 거여서. 그러니까 원리는 간단한데요. 그냥 아침마다 이렇게 일기를 쓰면 삶이 바뀐다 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또 약간 의심 많고 이래갖고 삶이 진짜 바뀌어? 해서 원래 이제 프로 일기러다 보니까 낮에 쓰거나 저녁에 쓰는 일기의 루틴을 그냥 아침에 싹 몰빵을 해봤어요. 원래 일기 쓰는 거 자체는 제가 참 좋아하니까. 그랬는데 삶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까지 만들게 됐고, 그것의 장점은 영상 뒷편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 모닝 페이지가 뭔지 어떻게 하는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45분 동안 일기를 쓰는 거예요. 이제 사람마다 처음에는 바로 이렇게 저처럼 이게 A5거든요. 여기다가 일기를 세 쪽 쓰는 게 처음엔 약간 버거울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45분이라는 시간 제약 내에서 이 정도 사이즈에 썼을 때 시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글 쓰는 게 조금 느리거나 하다면 노트의 크기가 작아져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거나 왜 45분이냐? 이것도 이제 <laughs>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데, 인간이 일어나자마자 45분 동안에 자기 방어가 세팅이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뭔가 이야기를 하거나 해도 더 솔직하게 털어놓는다는 거지. 근데 이제 저녁이나 뭐 그럴 때는 그냥 내 머릿속에 부유하고 있던 무의식에 대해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날에 있었던 일에 대한 기록 정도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근데 아침에 쓰는 일은 일어나자마자 약간 할 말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냥 뇌에 떠도는 우리가 은연중에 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약간 털어놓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방어가 세팅되기 전 45분을 최대 활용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그 양이 세 쪽이 적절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좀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기를 쓰기 위해 그만큼 일찍 일어나라. 두 번째는 일어나자마자 써라. 세 번째는 쓰기 싫어도 세 페이지를 꼭 채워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 변화를 느껴라. 이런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아까 말했던 첫 번째, 이 일기를 쓰기 위해 제가 그만큼 일찍 일어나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말이 우리 현대인에게는 너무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제가 올해 초에 미라클 모닝 영상을 좀 올렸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미라클 모닝을 안 하거든요. 근데 대신 이 간단하게 그냥 모닝 페이지만 쓰고 운동만 해요. 근데 이렇게 삶의 루틴을 바꾸니까 저한테는 더 잘 맞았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미라클 모닝까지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45분 내지는 1시간만 평소에 일어나던 시간보다 빨리 일어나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빨리 일어나요 하겠지만 이거 1시간 일찍 일어날 만한 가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PT를 받거나 아니면은 심리 상담을 다니거나 이런 것도 다 시간 내는 거잖아요. 돈도 내는 거고. 근데 그런 비용을 하나 지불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것도 나 아침에 졸리고 피곤해 죽겠는데 어떻게 1시간 또 일찍 일어나냐 이럴 수 있는데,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저는 요즘에 잘 때 암막 커튼을 안 치고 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햇살이 눈에 들어오면서 그걸로 약간 자연스럽게 일찍 눈 떠지는 게 있더라고요. 아무튼 1시간 일어나기 힘들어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고 이게 효과가 없으면은 하지 말고 스트레스 너무 받으면 쓰지 마세요. 근데 한 1시간 일찍 일어날 가치가 분명히 있는 루틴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날 만큼의 가치가 있냐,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우선 너무 재밌어요. 이거 해보면. 그래서 얘가 할만해요. 그게 첫 번째 <laughs> 강력한 장점이고, 두 번째로는 내 삶에 항상 들끓던 잔 걱정이 완전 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내 삶에, 내가 하는 일에 생산성이 극대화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사실은 1시간 일찍 일어날 가치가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그랬잖아요. 이거 쓰는 게 되게 재밌다고. 근데 이게 왜 재밌냐면요. 어떤 내용 쓰냐 이렇게 많이 물어주신 거기에 대한 답변이랑도 조금 연결이 되는데, 저 약간 남의 험담도 많이 쓰거든요. <laughs> 그러면 또 뭐야 이연 막 남 욕해 이러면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우리가 마음속에서 누군가를 미워한다라는 게 나에게 갖고 있던 어떤 면이나 부족한 점들, 그것과 분명히 연관이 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난 이런 게 너무 불만이야 하면서 남의 험담이라는 게 꼭 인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제도나 상황적인 것에 대한 불평불만도 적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 내가 뭘 싫어했는지, 내게 뭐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되고, 또 미리 여기 종이에다가 욕을 해놨으니까 약간 후련하기도 하고 그 사람에 대한 미움도 약간 좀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욕을 쓰다가 그 사람을 이해하기도 해. 근데 저는 그게 좋았어요. 단순히 그 사람을 미워만 하면 해결되진 않고 그냥 봤을 때 스트레스만 드는데, 여기에다가 그걸 털어놓고 나면 아, 나는 이런 사람이 안 맞는구나. 아, 그리고 나는 이런 상황이 안 맞는구나. 아, 나는 이런 거를 좀 조심해야겠다. 나도 이런 부분은 남들에게 하지 말아야겠다. 같은 게 되게 많이 좀 공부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갖고 있는 불평불만도 쓰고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욕망도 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요즘에 경제 상황 이런 거를 눈여겨보고 있는데 막 인플레이션 심해지고 금리도 오르고 막 대출 안 나오고 막 이러면서 아, 나는 내 자산을 어떻게 운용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맨날 여기에 대해서 부동산 막 그런 것만, 아, 부동산 나도 집 사고 싶은데 돈이 없다 막 이러면서 맨날 그 일기를 쓰는데, 그것도 내가 갖고 <laughs> 싶은 게 뭔지, 내가 부동산을 왜 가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유를 하게 되면서 좀 조급했어요. 사실 뭔가 투자를 못하거나 이런 것들이. 근데 그런 것도 아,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투자 방향은 뭐지? 그러니까 내가 결국 사고 싶은 게 뭐지? 그러면서 약간 좀 정리가 많이 되더라고요. 내 욕망도 되짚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뭐 험담이라고 했고 욕망이라고 했지만 얘들을 하나로 묶어서 얘기하자면 걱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적는 내용은 한 80%는 저의 걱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걱정을 80% 정도, 그러니까 세 페이지를 쓰는데 한 두 페이지 정도 쏟아내고 나면 놀랍게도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거기에 대한 해결책을 내가 발견을 해요. 한 20% 정도의 해결 방안이 나오는데 그게 삶에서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일기에 어떤 내용을 썼냐면 어제 친구랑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는 어떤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 근데 친구는 20억이 있으면 부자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20억이 있으면 왜 부자야? 하니까 10억으로는 집을 사고 10억을 또 자산으로 운용하면 그 정도면 먹고 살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러면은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을 내가 부자라고 부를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저는 돈이 없습니다만 내가 돈이 없는데도 왜 20억이 있는 게 왜 부자라는 생각이 나에게는 안 들지? 해서 그 일기를 썼거든요. 근데 제가 저 스스로 답변을 찾은 거예요. 뭐였냐면 제가 생각한 부는 그 돈만으로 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일기를 쓰다가 아, 근데 20억 있다고 부자 아닌데? 그러면 30억 있어야 부자야? 100억 있어야 부자야? 잘 모르겠는데 생각이 들면서 제가 검색을 한 거죠. 그럼 부라는 거는 사전적인 정의가 뭐지? 부라고 검색하면요, 넉넉한 생활 또는 넉넉한 재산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여기서 무릎을 탁 친 거는 넉넉한 생활이었어요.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넉넉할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어떤 넉넉함은 돈만의 넉넉함이 아닌 거예요. 제가 나중에 채널에서 소개시켜드릴 아비투스라는 책이 있는데 부자들이 갖고 있는 그런 부라고 부르는 혹은 아비투스라고 부르는 어떤 그런 개념이 사실은 7개가 있는데 그 안에서 한 가지가 재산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재산만 있다고 부자라고 생각이 들지 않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자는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 혹은 문화적인 아니면은 뭐 교육이나 지식적인 이런 것까지 다 갖춘 게 제가 봤을 땐 진짜 부자인 거예요. 그냥 20억만으로는 20억은 그 부자가 갖고 있는 돈 중에 하나인 거지 그게 생활을 대변하진 않는다는 거죠. 왜냐면은 돈 많은데도 못 쓰는 사람 많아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돈을 쓰라고 종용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저는 그 갖고 있는 돈으로 어떻게 좋은 것을 찾아가는가, 이것도 어떤 부유함의 그리고 안목의 일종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 그렇다면 부자는 또 무엇일까? 쓰면서 고민을 해본 거예요. 근데 부자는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재물이 많아 살림이 넉넉한 사람. 그렇다면 나는 살림 넉넉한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죠. 근데 기쁘게도 저는 사람들이 저를 부자라고 부르지 않을 거예요. 저는 돈이 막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집도 지금 전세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이 정의라면 저는 저 나름대로 제가 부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저의 살림과 재산이 그냥 제가 생각한 기준치보다 넉넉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뭔가 사회에서 이 정도 있으면 부자래, 뭔가 이렇게 내 기준이나 내 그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너무 그렇게 대조만 하다 보면 부자가 되기 되게 힘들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동시에 내가 지금 이런 사전적 개념적인 정의로는 이미 부자인데도 그 행복을 못 보고 지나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모닝 페이지를 계속 쓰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영감을 얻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한테는 너무 좋죠. 저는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이렇게 제 생각을 전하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쓰다 보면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면서 동시에 뭔가 걱정도 많이 털어놓으면서 뇌가 되게 깨끗해져요. 그래서 그 깨끗한 뇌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1시간 이거 쓰기 아까워 하지만 이거 1시간 쓰고 하루를 시작하면 그 뇌로 활동할 때의 그 생산성이 너무 달라. 뭔가를 할 때 잡생각과 고민이 안 들거든요. 아침에 3페이지나 쏟아내느라고. 그래서 일을 되게 빨리 할 수 있고 되게 잘 처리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거는 너무 부담스럽고 무리가 되실 것 같아서 감히 얘기를 처음엔 못 드렸는데 이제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이면 모닝페이지에 이미 영업이 됐잖아요. 그런 분께 이 모닝페이지의 효과를 확실하게 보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자면 모닝페이지 쓰고 운동까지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학을 떼겠죠. 에, 1시간 일어나는 것도 고문인데 운동을 또 해! 이럴 수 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루틴이 7, 8시 정도에 일어나서 모닝페이지를 1시간 쓰고 9시에 요가 학원을 가거든요. 그래서 요가까지 마치고 돌아와서 점심 먹고 그렇게 해요. 근데 오전 시간을 완전 저한테만 쓰는 거죠. 근데 진짜 좋아요. 그렇게 하니까 멘탈 케어랑 헬스 케어가 같이 되는 느낌? 제가 최근에 되게 마음속에서 좀 울림을 받았던 얘기가 있는데 강민경 님이 브이로그에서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내가 운동을 하는 이유는 내가 열심히 살기 위해서다. 근데 우리가 아, 지금 나 열심히 살아야 되느라고 시간 없어서 운동 못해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욕심이 있다면 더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상태로 몸을 만들어서 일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순서가 그렇지 않나. 그래서 아침마다 이렇게 저를 항상 좀 재련을 하고 하루를 살아가니까 진짜 몸이 아픈 것도 사라졌고 우울한 것도 사라졌고 너무너무 생생해요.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직장 다니거나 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아침에 일기 쓰고 운동하는 거 힘들죠. 근데 저는 이것에 미니멀한 버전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모닝 페이지를 꼭 세 쪽이 아니라 두 쪽만 쓰거나 아니면 노트를 조금 작은 거를 써서 세 쪽을 쓰는 거. 그러니까 일기를 한 30분 정도 쓰고 아침 운동은 뭐 산책이나 스트레칭 혹은 그냥 유튜브에 있는 홈트 영상 15분이나 20분짜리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서 약간 미니멀한 버전으로 한번 해보세요. 해보고 괜찮으면은 그때부터 이제 저처럼 일기 1시간, 운동 1시간, 이건 나중에 자기 여건 되는 대로 늘릴 수 있는 거니까 이 미니멀한 버전이라도 여러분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효과가 너무 짱입니다. 아무튼 저는 모닝페이지를 쓰면서 너무나 삶에서 재밌는 루틴이 하나 생긴 것 같아서 기쁘고요. 아침마다 이것 때문에 일어나고 싶어요. 아, 모닝페이지 써야 되는데? 하는 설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 모닝페이지를 <laughs> 영업을 드리고 싶으며, 지금 이거 그냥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미도리 노트라는 지금 안 빼지네? 아무튼 무지 노트를 쓰고요. 그리고 재밌게 혹은 즐겁게 쓰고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을 담은 만년필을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놓고 쓰면은 너무 고개가 아파서 <laughs> 이 모닝페이지를 위한 미니 이젤도 샀어요. 이건 더보기에 정보를 써놓겠고요. 광고 아닙니다. 아무튼 가죽 노트 씌워놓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만지는 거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모닝페이지를 더 쓰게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닝페이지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예쁜 노트와 펜 이런 것들부터 구매하는 걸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좀 신나거든요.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